자, 이번 시간에는 수동태에도 이제 조동사가 결합이 될 수 있고 또 뭐 시제, 다양한 시제도 있다라는 걸 한번 배워보는 시간인데, 자, can은 뭐뭐 할 수 있다, 뭐 이런 의미를 가진 조동사니까 be done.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조동사가 나올 때 그 뒤에는 항상 be라는 동사 원형이 나오고 그 다음에 done 이렇게 과거분사가 나온다는 거. 자, nothing can be done 이라고 하면, 자, 이 문장이 갖고 있는 뜻인지 어떤 거냐? 할 수가 없다. 어떤 것도 할 수 없다. 이런 뜻이겠지, 그지? Without hope and confidence. 희망과 자신감 없이는 어떤 것도 할 수가 없다. 이런 뜻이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서 배우라고 하는 것은 has been made라는 현재 완료 수동태, 현재 완료 수동태인데, 이걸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현재 완료 시제라는 것이 어떻게 쓰이는 것이냐, 어떤 때 사용되시는 것이냐라는 거 우리가 알아야 되겠지? 이건 이제 전에 시제편에서 배웠으니까 이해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이 부분은 이제 길게 설명을 하지 않겠음. 많은 진보가 만들어졌다. In the last 6 months. 최근 6개월 동안 in my English. 내 영어에서 이런 거단 말이야. 자, 그 다음에 여기 may가 나오네. 그 다음에 be compelled to 부정사. be compelled to 부정사는 무슨 뜻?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뭐 하지 않을 수 없다. 이 얘기는 뭐야? 뭐 할 수밖에 없어. 뭐 해야만 돼. 이런 뜻이지, 그치? 자, 나는, 자, may는 어쩌고 저쩌고 일지도 모른다. 어떤 가능성이나 추측을 나타내는 거지, 그지? 그래서 나는, face. 뭐야, 어디 어디에 얼굴 하다야? 얼굴 하다? 그게 아니고 어디에 직면하다. 위험에 직면하다. 자, 그럼 나는 아마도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직면하지 않을 수 없을지도 몰라. 직면할 수도 있어. 뭐 이런 뜻이 되겠지, 그지? 그러나 never fear it. 절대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오케이. 자, nothing will be gained. 자, 어떤 것도 gain은 뭘 얻어내다, 성취하다 이런 뜻이지. By blaming the past. 과거를 비난함으로써. 자, by 플러스 ing는 무슨 뜻? 우리말로 그냥 뭐뭐 함으로써 이 정도로 해석을 해주면 되겠다. 왜? by가 뭐뭐에 의해서고 이게 뭐뭐 하는 것 이렇게 돼서 뭐뭐 하는 것에 의해서 이렇게 되는 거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그냥 우리말로 편하게 뭐뭐 함으로써 이 정도로 보면 되는 것이고요. 자, better weather. 자, 더 좋은 날씨가 has been predicted this weekend. 자, 이번 주 동안에, 자, 이게 만약에 현재라고 그러면 뭐 이게 여기서부터 이번 주라고 하면 계속 이제 이번 주 내내 사람들이 좋은 날씨를 계속 예견해 왔다. 오늘 날씨가 좋을 거야. 오늘 날씨가 좋을 거야. 자, 오늘만 그런 것도 아니고, 뭐 일주일 전에만 그런 것도 아니고, 뭐 3일 전에만 그런 것도 아니고, 이번 주는 계속 그렇게 해왔었어 라는 의미를 가진 거지, 그지? 자, 보자. 다음 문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 다음 문장에 어떤 것들이 나오는지. 자, I'm an ordinary person이야. 나는 아주 평범한 사람이다. 근데 어떤 평범한 사람? Who has been blessed. 자, 축복을 받은 사람. 오케이. With extraordinary opportunities and experiences. 자, 이게 뭐야? 자, 어떤 축복을 받았느냐라는 게 뒤에 나온 거야. 비범한 기회들과 어떤 그런 경험. 자, 평범하지 않은 비범한 그런 기회와 경험을 어떤 축복을 받은 사람이다. 그런 게 지금만 있는 것들이 아니고 계속 이런 축복을 받아왔었어. 지금까지 살면서. 뭐 그렇기 때문에 여기 has been blessed라는 현재 완료 시제를 썼다라고 보면 돼. 지금만 그런 것도 아니고 과거만 그런 것도 아니고 계속 그런 축복을 받아오고 있다 이런 의미로. 자, 브라질에서는 around 뭐뭐 주변이 아니고 여기서 이제 대략이지. 어떤 숫자 주변이니까 또 뭐 대략 이런 의미가 되는 거지. 자, 아마존 rainforest, 아마존 열대 우림의 대략 20%가 has been destroyed. 자, 파괴되었다. 계속 이제 파괴되어져 오고 있다. 뭐 이런 뜻이 되겠지. 현재 완료를 썼다는 것은. 자, 그의 할머니로부터 그는 had been taught. 자, 배웠다라는 거지. Be taught. 자, 이게 뭐야? teach가 가르치다니까 이게 수동태 아니야, 그지? 누군가 그를 가르쳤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그는 배웠다는 얘기야. 뭐라고? that절이라고. 자, he could achieve. 그는 성취할 수 있다. Anything, 모든 것을. With persistence. Persistence 하면 이제 인내 그런 건데, 어떤 인내를 가지고, 인내, 지속. 뭐 이런 뜻이야. 지속. 중단하지 않고 계속하는 것. 자, 어떤 지속성을 가지고 또는 인내를 가지고서 이런 것을 가짐으로써 모든 것을 성취할 수 있다 라는 것을 배웠다 라는 거란 말이야. 자, many flights are being delayed. 자, 이것은 뭐냐면 자, 여기서 are 한 다음에 are이라는 be동사와 뒤에 ing가 와서 진행형이고요. 요게 이제 진행형이 되는 것이고, 또 내용이 이제 be동사와 과거분사가 와서 이제 수동태. 이것이 이제 진행형 수동태다 라는 거야. 그래 나타내는 게 뭐야? 현재 지연되고 있는 중이야. Due to the blizzard. 자, 눈보라 때문에 많은 비행기들이 지금 지연되고 있는 중입니다. 라는 이야기야. 오케이. 자, 요거를 한번 시제와 연관해서 우리가 진행형을 한번 이렇게 보자. 만약에 자, this room is cleaned 라는 수동태가 왔으면, 자, this room is cleaned 뭐 every day라든가 뭐 매일 뭐 이런 형태들이 오는 거야. 왜요? 얘는 수동태이긴 한데 현재 시제지, 현재 시제. 현재 시제야, 이건. 현재 시제라고 하는 것은, 자, 수동태 시제는 여기 앞에 있는 be동사가 어떤 시제냐에 따라 결정되는 거야. is가 현재니까 현재 시제. 근데 현재 시제가 쓰이는 건 뭐야? 뭐 반복되는 일, 변치 않는 일, 뭐 습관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매일, 이 방은 매일 청소가 됩니다. 일단 누군가가 이 방을 매일 청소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고, 만약에 이렇게 this room is being cleaned 라는 말이 나오면 뭐 매일 청소가 되고 있는 중입니다. 이게 아니고요. 뭐 now, 지금 뭐 청소가 되고 있는 중이야. 지금 뭐가 하고 있다 라고 쓸 때는 이렇게 진행형을 쓴다라는 거야. 자, 수동태가 현재 시제일 때는 반복적인 거, 습관 변치 않는 사실, is being 또는 be being pp 이런 진행형이 나오면 지금 무슨 일이 이렇게 진행 중이다 라는 걸 나타내는 거단 말이야. 오케이. 자, 다음 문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 자, 너의 주문, 너의 명령이 아니라 주문이지. 너 주문한 물건이라든가 음식이, 여기서는 뭐 shipping, shipping이라면 배실기 이런 거야. 선적. 어떤 수출 같은 거 할 때 물건을 배에 싣는 거. is being prepared. 지금 준비되고 있습니다. 너의 주문품이. 자, 선적을 위해서 배에 실으려고 현재 준비되고 있는 상황이야. 오케이. 너는 예상할 수 있다. 배달을. 자, in 2 or 3 business days. 자, 2, 3일 안에, 2, 3일 후면은 도착할 거로 네가 예상하면 돼. 이 business day는 이제 평일을 얘기하는 거야. 노는 날 없이 평일. 자, polar bears are being driven. 자, 내몰리고 있는 중이야. To extinction. 멸종으로 내몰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이런 멸종으로 내몰리고 있는 상황이 진행되고 있는 거지, 그치? Because of, 뭐 때문에요? 증가하는 온도 때문에. In their habitat. 자, habitat 좀 어려운 단어인데 서식지, 뭐가 주로 떼를 이루어서 사는 그런 지역을 얘기하는 거지, 서식지. 서식지에서의 증가하는 온도 때문에, 오케이, 멸종으로 내몰려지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야. 자, 이렇게 수동태에도 여러 가지 시제가 있다라는 것을 한번 배워봤고, 수동태도 조동사와 결합되어서 쓰일 수도 있다라는 것까지 배워봤어.